안녕하세요. 럭셔리하우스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청평의 르메이에르의 매매가 오억 오십삼 평형 방 세 개 화장 두 개짜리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부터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우측으로 들어가 보면 첫 번째 게스트 화장실이 있고 세면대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장이 있고요. 자, 오른쪽에 부엌, 서브 주방. 여기 원래 식당 공간이에요. 여기가 식탁이 지금 없는 상태고 지금 짐을 뺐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이제 거실. 거실과 식탁 부분에 이렇게 베란다가 넓게 있어요. 이쪽 식탁 쪽으로 나가서 view가 너무 좋죠? 앞에 이렇게 청평으로 보면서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거실 앞쪽으로도 이렇게 베란다가 넓게 있어요. 테라스가. 자, 거실입니다. 자, 지금부터는 방 세 개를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는 안방. 자, 안방 앞으로는 이렇게 양쪽 창이 있는 테라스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파우더룸, 드레스룸이 있는데 여기 지금 잠겨져 있고요. 그 다음에 화장실, 욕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릴게요. 두 번째 방. 방마다 이렇게 테라스가 있어요. 세 번째 방. 역시 테라스가 있고요. 그리고 뒷베란다 아주 넓어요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숲이 있고, 자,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어, 이 집은 청평 르메이에르의 매매가 오억, 오십삼 평형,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앞뒤에 넓은 테라스가 있는 집이고요. 역시 청평호 view가 너무 아름다운 집입니다. 어, 메이크에서 좀 인테리어 하면 너무 멋진 집이 될 것 같습니다. 럭셔리앤하우스 부동산이었습니다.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.